안녕하세요. 당신의 소울 힐러 타로마스터 정회도입니다. 소울님들, 최근 어떤 것에 집중하면서 지내고 계신가요? 꼭 챙겨야 할 일을 놓치지 않고 하고 계시죠? 혹시 모르니 타로카드에게 한번 물어볼게요. 이번 영상의 주제는 지금 꼭 챙겨야 할 일입니다. 소울님들께서는 최근 집중하고 있는 일이 있다면 생각해 주세요. 없으시다면 편안한 마음 상태를 만들어 주세요. 잠시 시간을 드릴게요. 준비되셨죠? 저는 소울님들의 파동 에너지를 타로카드에 투영하면서 진지하게 카드를 뽑도록 할게요. 선택을 마쳤고요. 5개의 카드 중 하나를 선택하시면 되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하나의 카드만 선택해 주세요. 그럼 선택 후에 랜덤으로 배치된 번호를 보여드릴게요. 잠시 시간을 드릴게요. 네, 선택하셨죠? 2, 1, 5, 4, 3. 고정 댓글에 타임라인을 클릭하시면 바로 소울님이 선택하신 카드의 영상을 보실 수 있어요. 그럼 이야기 들어보도록 할게요. 1을 선택하신 소울님들, 네, 제가 이 첫 번째 카드와 더불어서 추가 카드를 실시간으로 더 뽑고 소울님께서 지금 꼭 챙겨야 할 일이 어떤 일인지 한번 볼게요. 네, 첫 번째 카드는 Knight of Pentacles, 흑기사 카드가 나왔고요. 두 번째 카드는 9번 동전 카드가 나왔네요. 세 번째 카드는 네, Page of Pentacles, 소년의 동전 카드가 나왔거든요. 지금 보시면 다 pentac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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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금동전 카드가 나왔어요. 이 금동전 카드는 뭐냐면 물질, 돈을 의미하거든요. 그런데 그 시작이 뭐냐면 흑기사 카드. 이게 금전운이에요. 나에게 흑기사가 와서 돈을 주는 거다. 이렇게 그냥 직관적으로 이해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소울님께서 돈을 받거나 아니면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다. 그런데 지금 보시면 9번 동전, 귀부인 카드거든요. 이게 어떻게 볼 수 있냐면 긍정적으로는 이 사람이 다 갖췄기 때문에 편안하게 휴식을 하고 있는 거지만 부정적으로는 게으르다, 나태하다, 움직이지 않는다 이렇게도 볼 수 있거든요. 그러면 지금 우리의 주제가 뭐였냐면 꼭 챙겨야 할 일이었어요. 여기에 보시면 소년의 동전 카드. 동전을 받죠. 지금 내려오는 동전을 이렇게 받았죠. 그런데 원래 시작이 뭐였죠? 여기서 동전을 주고 그 소년이 동전을 받았는데 여기에 있는 9번 동전은 동전 9개나 있으니까 굳이 필요 없다고 생각하고 편안히 쉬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소울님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뭐냐면 지금 꼭 챙겨야 할 일이 소울님께 들어올 금전운, 그게 이제 정말 실제로 입금될 돈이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는데 제너럴 리딩이니까 소울님의 상황에 맞게 응용해서 해석을 해주세요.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있는데 내가 급하게 빨리 움직이지 않아서 그걸 못 받을 수 있으니 들어올 때 우선 소년의 동전이면 작게라도 먼저 시작하거나 받아야 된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좀 더 내가 준비가 되면 아니면 여유가 있으면 좀 더 내가 열정이 있으면 그때 해야지가 아니고 우선 시작할 수 있는 일, 그 다음에 받을 수 있는 돈 이런 게 있으면 우선 뭐 계약을 하든 일정 부분을 내가 돈을 받기라도 하든 미약하지만 시작이라도 해서 작은 돈부터 벌기 시작하든 이런 식으로 지금 꼭 챙겨야 할 일은 돈을 벌어야 된다. 새로운 돈의 금전의 출처의 기회를 놓치면 안 된다. 이렇게 정리해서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우선 긍정적인 건 뭐냐면 돈을 벌 기회나 운이 들어온다는 게 우선 긍정적이에요. 자, 그러면 제가 부자의 그림 카드를 조언점으로 한번 볼게요. 정회도가 추천하는 타로마스터에게 1대1 상담을 받고 싶다면 지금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소울톡을 검색하세요. 3번 컵 카드, 조이거든요. 즐거움 카드죠. 그런데 여기에 있는 이 사람들은 술잔을 이렇게 건배하면서 춤을 추고 놀고 있는 거거든요. 어떻게 보면 이게 휴식과 노는 건데 지금 여기의 상황에서 봤을 땐 놀 것이 아니고 일을 하고 돈이 되는 기회를 잡아야 되니까 좀 이렇게 내가 휴식하고 노는 시간을 좀 줄이고 지금 당장 들어오는 금전운을 잡아라. 이게 어떻게 보면은 조언점이라고 해석이 될 수 있겠네요. 그러니까 놀 때가 아니라는 거죠. 자, 그러면 제가 소울 메시지도 한번 들어볼게요. Analyze. 분석하세요. 치밀하게 파악하세요. 감정보다는 이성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자, 지금은 이젠 어떤 감정이나 즐거움 이런 것보다 치밀하게 파악해서 이성적으로 분석해서 내가 가져올 수 있는 것, 특히 돈에 관련된 거, 금전에 관련된 기회, 이거를 우선 작게라도 갖고 와야 된다. 지금 꼭 챙겨야 할 일에서 분석하세요 라는 소울 메시지 카드까지 나왔네요.
자, 그러면 1을 선택하신 소울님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듣고요. 이 이야기에 소울이 힐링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소울님들, 봄, 여름, 가을, 겨울 모두 안 좋은 계절은 없습니다. 겨울인지 모르고 반팔을 입고 나가서 안 좋은 계절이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지금 내가 어떤 계절의 운을 살고 있는지 알면 안 좋은 운의 시기도 없겠죠. 운이 안 좋은 것이 아니라 운을 모르는 겁니다. 소울님들은 내 인생의 계절에 맞게 모든 순간 운 좋은 사람으로 사시길 바라면서 영상 마칠게요. 소울님은 잘 될 운명입니다. 2를 선택하신 소울님들, 네, 이 첫 번째 카드와 더불어서 제가 실시간으로 두 장의 카드를 더 뽑고 소울님께서 지금 꼭 챙겨야 할 일이 무엇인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첫 번째 카드는 Queen of Cups, 여왕의 컵 카드가 나왔고요. 두 번째 카드는 네, 7번 나무 카드가 나왔네요. 세 번째 카드는 8번 칼 카드가 나왔어요. 네, 지금 보시면 7번 나무 카드. 나무가 일을 의미하거든요. 막 일이 막 많아요. 그래서 여기 있는 이 사람이 이 일을 쳐내느라 고군분투하고 있어요. 내 영역을 지키고 있는 카드이기도 하고요. 바쁘고 지치고 좀 정신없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거기다가 8번 칼 카드. 칼이 8개나 있다는 건 이제 생각이 많다, 고민이 많다. 그래서 눈 가린 카드. 지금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고 방향성이 잃어버렸고, 그래서 지금 여기 있는 사람은 좀 답답하고 불안하고 막막한 상황. 그러니까 정신적으로 굉장히 좀 피곤할 거예요. 그러면 육체적으로도 지금 힘들죠. 정신적으로도 지금 내가 불안하죠. 막막하죠. 지금 꼭 챙겨야 할 일이 뭐냐면 Queen of Cup입니다. 이 컵이 물의 에너지거든요. 그 다음에 이 여왕도 물의 에너지. 이게 물의 물 카드예요. 물이라는 건 어떤 에너지냐면 감정, 마음, 사랑, 인간관계 이런 걸 의미하는데, 소울님께서는 지금 챙겨야 되는 것이 뭐냐면 일도 중요하고 내가 뭐 앞으로 계획도 중요하고 다 좋지만 내 감정, 내 마음을 우선 챙겨줘야 됩니다. 그리고 거기서 더 나아가서 내가 사랑하는 사람, 만약에 지금 연인이 있으면 연인, 가족이 있으면 가족, 이런 것들을 먼저 챙기면서 내가 마음적으로 좀 더 편안해지고 즐겁고 행복한 게 중요한 거지, 일을 열심히 해서 뭐 돈을 더 벌고 성과를 더 쌓고 그 다음에 계획하고 이것보다는 마음이 지금 풍요로워야 되고 마음이 즐거워야 된다. 소울님께서 이게 제너럴 리딩이니까 좀 다르게 적용이 되겠지만 지금 우선 내 마음의 힐링이 필요하신 분은 그거를 최우선으로 하시고요.
두 번째, 내가 사랑하는 사람, 가족에게 요즘에 좀 소홀했다면 그 사람들을 챙기는 거를 또 최우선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야 이 마음 에너지가 어느 정도 충만하고 영혼이, 소울이 이게 어느 정도 충만해야 일도 처리도 잘 되고 생각도 정리가 되는 거거든요. 이게 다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은 소울님의 마음과 영혼을 챙겨야 할 때, 이렇게 정리해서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제가 부자의 그림 카드를 조언점으로 한번 볼게요. 정회도가 추천하는 타로마스터에게 1대1 상담을 받고 싶다면 지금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소울톡을 검색하세요. 네, 6번 엔젤 카드가 나왔네요. 이게 영혼의 휴식을 제가 이렇게 그림으로 표현한 거거든요. 부자의 그림 6번 The Angel 카드인데, 아기 천사가 구름 위에서, 포근한 구름 위에서 잠을 자고 있고요. 은하수가 영혼을 이렇게 샤워시켜주는 거예요. 은하수가 내려오면서. 그래서 마음과 영혼이 이렇게 깃털처럼 가벼워지는 건데, 이 그림을 잘 한번 보세요. 소울님에게 필요한 게 이런 겁니다. 내 영혼의 휴식이라고 생각하시면 이렇게 잠을 자셔도 되고 주무셔도 되고, 아니면 뭐 산책도 있고, 아니면 좋은 친구들과 함께 뭐 이렇게 차 한잔 하는 걸 수 있고, 누구나 자신만의 어떤 힐링의 방법이 있잖아요. 그거를 지금 꼭 해야 된다. 지금 챙겨야 된다. 휴식이 필요하다. 근데 그 휴식이 육체적, 정신적 휴식이 아니라 마음적인, 그 다음에 영혼적인 휴식과 힐링이 필요하다. 이렇게 다시 한번 강조하려고 부자의 그림 카드가 이 카드가 나왔네요. 자, 그럼 제가 마지막으로 소울 메시지도 한번 들어볼게요. Wait. 기다리세요. 편안한 마음으로 기다리세요. 모든 일에는 다 때가 있습니다. 네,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빨리 해야 된다라고 너무 이렇게 압박 느끼지 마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기다리시면서 내가 준비하고 있으면 됩니다. 네, 육체, 영혼, 마음, 이성 다 이렇게 준비하고 있으면 때가 되면 그때 움직이면 되고 그때 일을 진행하면 되니까 기다릴 일이 있다면 편안하게 기다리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일을 선택하신 소울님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듣고요. 이 이야기에 소울이 힐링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소울님들, 봄, 여름, 가을, 겨울 모두 안 좋은 계절은 없습니다. 겨울인지 모르고 반팔을 입고 나가서 안 좋은 계절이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지금 내가 어떤 계절의 운을 살고 있는지 알면 안 좋은 운의 시기도 없겠죠. 운이 안 좋은 것이 아니라 운을 모르는 겁니다. 소울님들은 내 인생의 계절에 맞게 모든 순간 운 좋은 사람으로 사시길 바라면서 영상 마칠게요. 소울님은 잘 될 운명입니다.
3을 선택하신 소울님들, 네, 이 첫 번째 카드와 더불어서 두 장의 카드를 더 뽑고 제가 소울님께서 지금 꼭 챙겨야 할 일이 무엇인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첫 번째 카드는 11번 저스티스 카드가 나왔고요. 두 번째 카드는 15번 The Devil 카드가 나왔네요. 그리고 세 번째 카드는 8번 스트렝스 인내 카드가 나왔어요. 네, 세 장 다 메이저 카드가 나왔네요. 그렇다는 건 지금 꼭 챙겨야 할 일이 중요한 일이고 중요한 터닝 포인트가 된다 라고 볼 수 있는데, 지금 어떻게 보면은 이 저스티스 카드는 재판관이거든요. 그리고 솔로몬 카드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굉장히 지혜롭고 이성적으로 판단과 결정을 하는 카드가 저스티스 카드입니다. 근데 여기 있는 이 15번 데빌 카드는 본능, 욕망, 욕구에 의한 선택을 하는 것이 이 데빌 카드예요. 그러면 이 두 개가 어떻게 보면은 정반대의 카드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나서 나오는 카드가 8번 스트렝스, 인내 카드. 참고 견디고 기다리면서 나의 내공을 쌓는 거거든요. 그러면 저는 이렇게 봅니다. 지금은 소울님께서 조금 저스티스처럼 그 다음에 이 스트렝스처럼 이성적으로 생각하면서 자중하고 기다리고 욕심을 내지 말고 데빌 카드, 그런 욕심을 낼 만한, 그 다음에 내 본능적으로 행동하고 싶은, 욕망대로 해보고 싶은 그런 어떤 일이나 결정이 있을 텐데, 그거를 양쪽에서 이성과 어떤 내 내공, 인내가 지금 잡아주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꼭 챙겨야 할 일은 뭐냐면, 제가 제너럴 리딩이니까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너무 섣불리 결정하면 안 됩니다. 만약에 뭐 부동산을 사던가 아니면 투자를 하던가 사람과 어떤 계약을 하던가 믿던가 내 마음을 주던가, 제너럴 리딩이니까 여러 가지의 어떤 일이 있잖아요. 그때 내가 감당하기에 아니면 내가 지금 준비된 수준보다 높다고 생각하면 그거는 좀 기다리고 좀 더 준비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런 거죠. 누군가 와가지고 돈을 주면 2배로 불려줄게. 근데 이건 생각했을 때 내가 아직 그럴 상황이 아닌 것 같은데, 그리고 이거는 욕심인 것 같은데, 그러면 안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내가 무언가를 이제 지금 일을 할 때도 일이 잘 된다고 해서 밤을 새거나 그래서 돈을 더 번다고 막 즐거워하거나 그러면서 이제 그럼 생각하겠죠. 내가 이렇게 너무 무리하면 안 되는데, 그럼 건강을 해칠 것 같은데, 그럴 때 딱 어느 정도 이제 중단을 해야 되는 거죠. 제너럴 리딩이니까 여러 가지 이해가 있을 겁니다. 근데 핵심은 뭐냐면 너무 무리하거나 너무 욕심내는 것을 하지 말고 적정한 수준으로 유지하고 그 다음에 때를 조금 더 기다리고 준비하는 것이 지금 소울님이 꼭 챙겨야 할 일입니다. 이렇게 정리해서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제가 부자의 그림 카드를 조언점으로 한번 볼게요.
정회도가 추천하는 타로마스터에게 1대1 상담을 받고 싶다면 지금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소울톡을 검색하세요. 아, 여기도 Temperance, 절제 카드가 나왔거든요. 딱 무릎을 꿇고 두 손을 받치면서 이게 이제 나를 낮추고 겸손하게 때를 기다리고 그 다음에 상대를 존중해주는 카드예요. 그러면 부처님의 꽃이라는 연꽃이 딱 내려와서 축복을 내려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내가 막 드러나고 그 다음에 막 무리해서 무언가를 하고 큰 이득을 보고 그런다기보다는 상대방의 어떤 입장을 좀 더 존중해주고 기다려주고 나를 좀 낮추고 그러면서 때를 기다리는 것이, 그러면서 나에게 적당한 수준의 어떤 이득과 적당한 수준의 어떤 상황을 만들어가는 것이 좋지, 너무 막 이렇게 과감하게 가거나 그거는 아닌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제가 마지막으로 소울 메시지 한번 들어볼게요. Listen. 경청하세요. 말하는 대신 들으세요. 상대방에게서 답을 찾게 됩니다. 소울님께서 누군가와 대화하거나 누군가 뭐 협상하거나 할 때 많이 말하지 마시고 그쪽에서 무엇을 얘기하는지 한번 들어보세요. 그러면 그 상대방이 답을 소울님에게 말을 해줄 겁니다. 자, 그러면 3을 선택하신 소울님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듣고요. 이 이야기에 소울이 힐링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소울님들, 봄, 여름, 가을, 겨울 모두 안 좋은 계절은 없습니다. 겨울인지 모르고 반팔을 입고 나가서 안 좋은 계절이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지금 내가 어떤 계절의 운을 살고 있는지 알면 안 좋은 운의 시기도 없겠죠. 운이 안 좋은 것이 아니라 운을 모르는 겁니다. 소울님들은 내 인생의 계절에 맞게 모든 순간 운 좋은 사람으로 사시길 바라면서 영상 마칠게요. 소울님은 잘 될 운명입니다. 4를 선택하신 소울님들, 네, 이 첫 번째 카드와 더불어서 두 장의 카드를 더 뽑고 소울님이 지금 꼭 챙겨야 할 일이 무엇인지 한번 볼게요. 네, 첫 번째 카드는 Ace of Pentacles 카드가 나왔고요. 두 번째 카드는 6번 컵 카드가 나왔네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카드는 네, 오, King of Pentacles 카드가 나왔어요.
자, Ace of Pentacle, 1번 동전의 운이, 이거 운이거든요. 왜냐면 하늘에서 손이 나오면서 큰 금동전이 있죠. 나중에는 뭐가 되냐면 돈을 든 왕카드 끝까지 가요. 그러니까 타로 카드는 이 1번 동전부터 해서 10번 동전 그 위에가 소년, 기사, 여왕, 왕 이렇게 단계가 있는데 어쨌든 돈을 든 왕카드가 끝이라고 봐야 되거든요. 이래서 돈을 든 왕카드까지 간다. 중간에 뭐가 있냐면 6번 컵 카드. 이게 과거 회상 추억 카드거든요. 원래 내가 하고 싶었던 거, 내 마음속에 품었던 어떤 꿈, 그런 걸 의미하거든요. 그럼 이 세 장을 봤을 때 지금 꼭 챙겨야 할 일이 뭐냐면 소울님이 진짜 하고 싶었던 일, 그게 이제 돈과 관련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만나고 싶었던 사람, 아니면 취미, 뭐 물건 이런 거보다 소울님이 꼭 하고 싶었던 일 혹은 사업, 뭐 아니면 직장, 그런 곳과 인연이 닿을 수 있는 조만간의 운이 있거든요. 왜냐면 이것도 지금 주죠. 꽃을 선물해 주잖아요. 주는 느낌이에요. 준다는 건 뭐냐면 운이 나에게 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도 이렇게 하늘에서 주는 거거든요. 그것이 돈을 든 왕카드. 나중에 이렇게 큰 돈을 만들거나 왕은 어떤 권위나 직위를 얘기하거든요. 그거를 만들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소울님께서 꼭 챙겨야 할 일은 뭐냐면 이제 소울님께 어떤 좋은 제안이나 기회가 올 건데 그 기회는 돈과 관련된 기회임과 동시에 원래 소울님이 하고 싶었던 일일 거예요. 그것이 왔을 때 챙겨야죠. 내 거다라고 하고 시작하고 내 걸로 만들면 아마 그게 시간이 지나서 큰 돈이 되거나 큰 어떤 권위나 자리를 소울님께 줄 것 같으니까 이거를 놓치면 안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두 장을 또 보면 이게 어린아이가 소꿉놀이 하는 카드라서 순수한 마음이거든요. 그리고 돈을 든 왕카드면 어쨌든 권력자이기 때문에 소울님보다 더 많은 걸 갖고 있는 직위가 높은 사람일 수 있어요. 그러면 만약에 소울님께 직위가 높거나 아니면 조금 더 소울님보다 많이 아는, 많이 가진 사람이 그냥 순수한 마음으로 소울님께 좋은 제안을 할 수 있어요. 이것도 제안이고 제안이니까. 그때 그거를 의심하거나 아니면 타이밍을 놓치지 말고 한번 뭐 살펴는 봐야겠지만 긍정적으로 생각해서 잘 받아들이는 거. 놓치거나 아니면 조금 뭐 생각을 오래 해서 그 타이밍을 그냥 보내는 것이 아니고 한 번은 검토해 봐야지만 긍정적으로 검토해 보는 것이 지금 꼭 챙겨야 할 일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부자의 그림 카드를 조언점으로 한번 볼게요. 정회도가 추천하는 타로마스터에게 1대1 상담을 받고 싶다면 지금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소울톡을 검색하세요.
네, 9번 tiredness. 이게 이제 피로도거든요. 피로감이 이제 9까지 갔다는 건 이제 많이 90%까지 갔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좀 많이 피곤하고 힘들고 지치면 쉬어야 돼요. 네. 이 기회를 잡는 거와 별개로 이 조언점으로 부자의 그림 카드에 이 카드가 나왔다는 건 소울님께 좀 휴식이 필요한 것 같아요. 네. 좀 쉴 때는 확실하게 쉬고, 특히 이게 이제 체력적으로 좀 지쳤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정신이나 어떤 마음, 영혼보다는 이건 나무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좀 지쳤는데, 뭐 이럴 때는 뭐 잠을 좀 잔다던가 아니면 좋은 음식이나 약을 먹는다던가 그런 식으로 좀 피로도를 좀 회복할 필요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 제가 마지막으로 소울 메시지 한번 들어볼게요. Demand. 요구하세요. 원하는 것을 명확하게 요구하세요. 나는 그럴 자격이 있는 사람입니다. 어떤 일을 시작하거나 제안을 받았을 때 소울님이 원하는 것을 요구할까 말까, 아니면 좀 낮게 이야기할까 높게 이야기할까, 그런 고민을 하잖아요. 그때 명확하게 소울님이 원하는 정도를 욕심내지도 말고 낮추지도 말고 딱 정확한 소울님이 원하는 걸 이야기하면 그게 아마 좀 잘 반영이 될 것 같고, 소울님이 충분히 그럴 자격이 있다고 하니까 이 요구하세요 소울 메시지 카드 마음에 좀 담아두시면 도움이 될 것 같네요. 네, 그러면 4를 선택하신 소울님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듣고요. 이 이야기에 소울이 힐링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소울님들, 봄, 여름, 가을, 겨울 모두 안 좋은 계절은 없습니다. 겨울인지 모르고 반팔을 입고 나가서 안 좋은 계절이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지금 내가 어떤 계절의 운을 살고 있는지 알면 안 좋은 운의 시기도 없겠죠. 운이 안 좋은 것이 아니라 운을 모르는 겁니다. 소울님들은 내 인생의 계절에 맞게 모든 순간 운 좋은 사람으로 사시길 바라면서 영상 마칠게요. 소울님은 잘 될 운명입니다. 5를 선택하신 소울님들, 네, 제가 이 첫 번째 카드와 더불어서 추가 카드를 실시간으로 2장 더 뽑고 소울님이 지금 꼭 챙겨야 할 일이 무엇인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첫 번째 카드는 10번 동전 카드가 나왔고요. 두 번째 카드는 여왕의 칼 카드가 나왔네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카드는 7번 컵 카드가 나왔어요. 여기에 있는 이 10번 동전 카드는 확실한 거거든요. 확실하다는 건 금전적으로든 관계적으로든 믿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돈도 확실히 되고, 그 다음에 안정감도 있고, 왜냐면 10이라는 숫자가 완성의 숫자고요. 동전이 흙, 땅을 의미하는 거기 때문에 땅의 원소는 흙, 물, 바람, 불 중에 가장 안정적이거든요. 안정의 안정카드예요. 그러면 돈도 안정적이고 인간관계도 안정적이고 다 좋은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그런데 여기 있는 이 7번 컵 카드는 뭐냐면 구름 위에 컵이 7개가 있죠. 그게 뭐 보석도 있고 월계관도 있고 용도 있고 다 내 것 같지만 구름 위에 있어요. 이건 뭐냐면 불안정하다, 그 다음에 불확실하다, 허상, 환상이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10번 동전과 7번 컵은 완전히 반대예요. 확실한 것과 불확실한 것, 내 것인 것과 내 것이 아닌 것. 그 가운데 뭐가 있냐면 여왕의 칼 카드가 있거든요. 여왕의 칼은 뭐냐면 딱 이렇게 제거하는 거예요. 인간관계는 끊고 불필요한 것도 버리고 아니면 팔아버리고 아니면 잘라버리고 이런 거거든요. 단호한 선택이에요. 소울님이 지금 꼭 하셔야 될 일, 꼭 챙겨야 할 일은 뭐냐면 소울님께 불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것, 현실 가능성이 좀 떨어진다고 생각하는 것, 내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되는 사람은 어느 정도 정리를 지금 할 때가 됐다. 그래야 확실한 것만 남게 된다. 10번 동전이면 숫자로 완성의 숫자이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더 필요도 없어요. 완벽해요, 요거면. 그러니까 나머지 것들에 대해서는 욕심내거나 미련 갖거나 그러지 말고 당장 내 것이 아니고 그 다음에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면 우선순위에서 많이 미뤄두거나 아니면 그냥 마음을 정리하는 것이 제가 볼 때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부자의 그림 카드를 조언점으로 한번 볼게요. 정회도가 추천하는 타로마스터에게 1대1 상담을 받고 싶다면 지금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소울톡을 검색하세요. 9번 컵 카드인 Achievement, 성취가 나왔어요. 만약에 이제 소울님께서 어떤 일을 잘 마치고 거기에 따른 어떤 보상이나 대가가 있고, 소울님께서 뭐 공부를 했다면 자격증이 있고 합격하면 자격증을 받겠죠. 그런 어떤 성취가 가까운 시일 내에 있을 때, 그때 이제 좀 성취하고 나면 내가 가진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시간적인 여유도 있고 또 이렇게 돌아보면 내가 정리를 할 수 있는 어떤 타이밍도 되는데, 그때 성취한 것 외에, 내 사람 외에, 그 다음에 내 마음속에서도 내 것 아닌 거에 대한 마음, 그런 것들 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유가 있고 내 것이 확실하게 생기면, 성취도 하면 그때서야 어떻게 보면 내 사람 아닌 것, 내 것 아닌 것도 보일 수 있고 분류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분류할 수 있는 타이밍에 잘 정리하시는 게 지금 꼭 챙겨야 할 일이고요. 자, 그러면 제가 마지막으로 소울 메시지 한번 볼게요. 블레스. 축복하세요. 진심으로 그 사람의 행복을 빌어주세요. 그 축복이 나에게 돌아옵니다. 네. 내 거 아닌 거, 내 사람 아닌 사람 정리하고, 그래서 내 거 다른 사람에게 주고, 그럴 때 미워하지 말고 아쉬워하지 말고 안 주려고 하지 말고, 이왕 주는 거, 이왕 잘 된 사람 축복해 주는 거, 떠나간 사람 이렇게 박수 쳐주는 거 할 때 진심으로 그 사람의 행복을 빌어주시면 그 축복이 소울님에게 온다고 하니까요. 네, 정리하거나 보내줄 때 축복하면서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그러면 5를 선택하신 소울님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듣고요. 이 이야기에 소울이 힐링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소울님들, 봄, 여름, 가을, 겨울 모두 안 좋은 계절은 없습니다. 겨울인지 모르고 반팔을 입고 나가서 안 좋은 계절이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지금 내가 어떤 계절의 운을 살고 있는지 알면 안 좋은 운의 시기도 없겠죠. 운이 안 좋은 것이 아니라 운을 모르는 겁니다. 소울님들은 내 인생의 계절에 맞게 모든 순간 운 좋은 사람으로 사시길 바라면서 영상 마칠게요. 소울님은 잘 될 운명입니다.